크크크크크크. 사람이 없는데. 한번 지혜 님이랑 둘이 하죠. You can come now, guys. Let me know if you want to join us now. 또이 멤버 가자고? <laughs> 알겠습니다. 약정 지금 우리 정글이 있어야 돼. 잠깐만. 뱅스 ESJ 그리고 샌딩 더 러브 유소머치 기프트 이거 질것 아, 같아요. 아우리정글있구나 잠깐만, 그러면 에오디니 지은이 맞고 에블로 할게요 에블 번가 보고 자 안젤라 프랭코 카구라 미드 미드. 미드네, 미드랑 롬. 아, 골고루 다 하시는 것 같은데. 오케이 체크 레인 에릭슨 너정클 지구랑 겹치는데? 아. EXP 랭이지. 오케이 고아 약손님 빠지면 불안한데. 나도 참다. 아 작은 작은 별이 우리 한명 없어갖고 그냥 아무 한명 불렀는데 아 진짜 일부만 빨리요 일본만 빨리, 빨리 오셨으면요. 약손님 빠져가지고 한명이 없었거든요. 립은 영지야, 자, 누군지 뒤그니4 판째 들어갔 는데 계속 로비 화면 이 네요. 크크 오늘 제가 봤을때 작은 별님 이랑 지인 님 이랑 둘이 상상 관계인것같 아요. 지스 e s 은 좋은 날은 자글별님이 <laughs> 운이 안 좋고 언제 들어갈까 고민했었는데. 땡큐시 마비야. 바이바이. 또둘다 궁수도 둘다없이야 유저잖아. 그래서 그런 거 같아. 야, 지인님 지금 부덕시판째옵시디지이바당한거 아시죠? 데오스 어, 캠퍼이될것 같아요. 시간 보니까니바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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 어, 바 어. 아카시엔터요 네, 알습니다 자, 별세요 오, 늘은 피파, 네 알겠습니다 작업 피리 쉬세요. 파 피파, 피바삐파 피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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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피나 자, this is our last game. 마지막 판입니다. 아, 자기 하긴 자기 헬러가 없으니까. Okay, I I will not smoke today. 가 가슴이 아픈 것 같아. i 대 n 다니 가슴이 아파서 i 은안 o i 같고 오늘 그냥 밤에 안 자란다 날 새야지 어, 대충사유자님 안녕하세요 o n e I'm g o 네 아니요, 이제 저 일해야죠. 지난 주에 계속 밤낮 바뀐 것 때문에 일을 못해가지고 수면제도 다 떨어졌고 안 자고 버텨봐야지 잠올 때까지. Thank you, 애시. Welcome, Prince. Long time no Prince. 이제 사람 혼자 솔랭 하는 것보다 사람 모아다 하는 게더 재밌다니까. 혼자 하면은 그게 없는 것 같아. 우리 옥수님 얘기했던 것처럼 재미 없어지는 시점이 와. 가져, 가져. 뒤에 때려야지. 뒤에는 이때다 하고 때려야지. 한 반피 깎은 것 같아. 아저희 실지아 아, 시간 아까워. 그러면 팀 찾기로 하면 되죠. 와, 지윤님 잘해! 아, 그래도 아는 사람 모아서 하는 게 재밌단 말이에요. 저 아마 혼자 솔랭하고 했으면 또 지겨워서 게임 접었을지도 몰라요. 이 타이밍에 항상 접거든요? 시즌 끝, 시즌 막 시작하면 항상 재미가 없어지더라고. 지우님, 잘하시네 지우 is good. 자, 공 배울 때까지 좀 버티자. 터틀 나 세컨, 거북이 터틀리스 레디. 야 미드 못해, 지금 계속 못 맞추고 있어. 자꾸 자꾸 먹어야 될것같아 바로 치지 말고, 그렇지? 야, 뭐 말한 대로 되냐? 오늘 뺏겼다고 형, 너무무리하지마너힐안 들어가잖아. 크크크크크. 자 위에 궁있고 아 말이 안 나오네 궁 배우고 싶은데 배웠다 궁 레디? 정글 도와주리 말고 탑 도와줘요 얘 LP, 피가 안차니까 힐에도 분위기 안좋은데? 지혜님 조심. 그쪽으로 애들 내려올 수 있어 지금. 015초. 응, 아 아프네. 이거 정글 무조건 죽여야 되요. EHAG 유리몸이 가지고 어디 붓기가 애매하네. 사이보고는 피가 안짜고 미노타가 없이 군까지 끊고 크크. 붙을게 없이랑 우리 정글밖에 없어. 5초? 장거라 5초다? 쟤님 열심히 파밍? 한 방인데, 한 방인데? 이게, 아, 안젤라보다는 에스스가 나을 수도 있었겠네. 왜냐면 안젤라가 살려면은, 어느 정도 탱커가 있어야 되는데, 우리 탱커가 너무 없다. 너궁왜이게잘 컸니? 붙을게 없지랴 밖에 없어 안 발은 치고 빠지니까 아 미안 미안 저 앉을라면서 어? 붙을데가 없다라고 느낀건 이번 게임이 처음인거같아 나이스 옵시디한테 부탁하겠네. 자맵 보고, 자 빨리 파밍해봐 타밍해 타밍. 파밍해. 뒤집을 수 있어 뒤집을 수 있어. 옵시 옵디야 나이샤. 언제 미드미드 어디 드미드 야. 자, 일단 빠지자. 이지 없이. 와디트? 나투입 쟤들 치러갈 수도 있겠는데? 치러가네. 어? 옵시님 누워니? 에베스 게문 입술 옵사디아. 옵시디아. 야 O H H 라나 이사 붙게 없이 내 밖에서 탑탑탑없없탑 누구 사라니 베데리타 산거 같은데? 맵 보고 맵일까지 자, 집중해, 집중하고, 혼자 가지 말고, 팀파이, 팀파이. 뭔 소리야? 아. 혼자 가면 지금 계속 따있는데? 쟤들 뭉쳐서 같이 는데 우리 가 혼자 가잖아, 지금. 세상에 몸빵을 몸, 몸 버텨줄 애들도 없고 지금 봐봐 살만한 애가 옵시디아 밖에 없는데 아 아직 기회 한번 남았어요 아직 안 끝났어 we have, we have a 팀파시이 안돼 우리가 왜냐면 탱커가 없어 탱커 위주로 모여줘야, 모여줘야 되는데 없이 레디? 없이 레디? 에릭스는 못하고 탈게 없이 이리밖에 없어 내가 가없으니까 튕해줄 사람이 없네 네 맞아요 타무즈가 없으니까 봐봐 버티지 못한다니까 나 한두대 맞으면 죽어버리지 에릭슨 힐이 안차지 자, 기회 왔다. 한번 왔어 한번 왔어. 살리자 옵시리아님, 지애님 우리 희망이에요 8초, 8초만 기다렸다가 난 누군가 탱을 해줄 줄 알았지 그렇지, 탱자 일단 탱 잡았고 지니 붙어줘도 돼 4초, 궁4초 지니 조심. 아! 여기 안 돼. 우리 좀, 너무 무리한다, 지금. 밀수 있을까? 아, 탱이 없으니까 진짜 쥐약이네. 저거 레슬리 가면 그냥 죽어요. 뭐, 어떻게 할 수가 없네? 예. 네. 봐봐. 안젤라가 어떻게 뭐, 할수 있는 사람이 없으니까. 조합이 안, 조합이, 차라리 에스터스를 하는 게 맞았어. 근데 스터스가 아니, 레슬링 안 나오잖아. 지금 안 나오잖아요. 에릭슨이 정글하면 좀더 닿았을 것 같아. 아니면, 봐봐. 한번 버텨보죠. 탈게 없이 대아 밖에 없으니까 없이 대한만 믿겠습니다. 에릭수 하나님 없이 대한데. 저 몰려서 쿵 있으면은 봐봐. 봐봐 아무것도 못하고 죽어버리잖아. 안타깝다 이 판. 뭐가 안타깝냐면, 탱이 없어. 진 아니, 그, 에릭슨이 사이브가 아니라 다른 서브탱 정도만 해줬어도 희망이 보였을 텐데. 약초님의 빈자리가 절실하네. <laughs> 자, 그래도 게임 안 끝났으니까 포기하지 말고. 상대병 실수할 때까지 기다리면 돼요. 쟤안 나오잖아. 봐봐. 안 나와. 웨이퍼스. 아이, 있으면 붙어 줘야지. 그렇지. 그렇지. 너 설마 죽을 거 아니지? 밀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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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길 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야이스 이겼다 예예 예! 오 힘들어 오 힘들어 오오 오. <laughs> it 이게 너이예이래서팀 조합이 중요한 거 같아 MSH, 진짜. So 일단